둘이 아예 안 돼. 다 나와. 다 나와. 빨리 다 나와. 얼른. 다 나오시오. 응. 자, 각자 포지션에서 자, 쓰세요. 얼른. 자, 시간 없어. 응. 자, 응. 너는 왜 탬버린을 들고 지랄이요? 이 막내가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너는 어디서 집구석 나갔다 오더니 싸가지 없는 것만 배웠네. 응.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자, 각자의 포지션으로. 응. 너는 저기 북을 치거라. 응. 아이고. 자, 그러면, 아, 자, 아이고, 내가, 자, 난타 음악 준비됐어요? 내가 제일 어려운 거 할 거야. 아이고. 자, 여러분들은 지금 오케스트라 공연장에 오신 거예요. 매너를 지키셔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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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젖꼭지 떨어질 것처럼 이렇게 하고 계시지 마시고, 자, 박수 칠 준비. 박수 3번 시작. 아, 나 이 동네 물 너무 좋다. 아유, 세상에. 뭐 사건. 그런데 좋은 말 할 때 좀 앉아주시면 안 될까요? 서 있는 것도 좋아요. 언니 언제 토낄지 몰라서 내가 불안해서 그래. 예. 자, 그러면 자, 우리 자, 가슴 받칠 거 다 있는데 나만 없는 것 같다. 적 받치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아? 아니야, 자, 궁뎅이 받치고. 자, 궁뎅이를 받치라고. 오빠는 가슴이 포인트니까 오빠는 오빠 혼자만 가슴 받쳐. 자, 궁뎅이하고 가슴 받치고 차렷 경례.
남자 즐거워서
드럼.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
손발이 안 맞구나. 드럼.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당장.
부. 비비의 장구. 가자.
엉켜진 머리에다 두덕이 옷에
대가리 흔들고.
온지 꾹꾹 찍어 분당 장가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꺾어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반짝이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아하! 같은 몸짓으로 웃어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대가리 더 흔들어, 대가리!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
누가 앵콜했어? 집에 안 가셨어요? 와, 땀에 대게도 안 가시고 참말로. 근데 눈 뜨신 거 맞아요? 눈 뜨신 거 맞아요? 아까 혹시 우리 단장님이 눈 뜨신 거 맞냐고 물어보신 분이 사장님이세요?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눈 뜬 눈이 세상에 눈을 떴다고 하는데 제가 잘 때 감은 눈보다 더 작아요. 아이고, 아이고, 잘하죠? 아이고 세상에 대가리를 좀 더 흔들으려고 그랬더만 이게 빠질라 그래가지고 세상에 안 되겠네. 네? 자, 제가 저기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좋은 반응을 받고 있는 비나리라는 곡입니다. 제가 사실 조금 많이 부족하긴 해요. 하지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기 오신 분들 이 밤, 이 저녁 감성을 조금 자극을 해서 옛 추억, 옛날 그 새끼가 좀 생각날 수 있도록 제가 비나리 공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차려, 어머, 차렷! 이렇게 하면 박수를 달라는 얘기예요. 아니 이렇게 가깝시로 사람들이. 다시 차렷! 음악 준비됐으면 가자. 큐피드 화살이 가슴을 뚫고 사랑이 시작됐나. 또다시 운명의 페이지는 넘어가나. 나 당신 사랑해도 될까요? 말도 못하고 한없이 애타는 나의 몸짓들, 세상이 온통 그대 하나로 변해버렸어. 우리 사랑 연습도 없이 벌써 무대에 올려졌네. 생각하면 끝없는 꿈일지도 몰라, 꿈일지도 몰라. 하늘이여 저 사람 다시 또 눈물이면 안 돼요. 하늘이여 이 사람 영원히 사랑하게 해줘요.
잊지 못했던 운명의 그 시간 당신을 만나고 드러난 내 상처 어느새 싸매져 나만을 사랑하면 안 될까요? 말도 못하고 한없이 타는 나의 눈빛 따사로운 그대 눈빛 따라두면 해바라기처럼 사랑이란 차가운 배 하나 위를 바다로 뉘어졌네. 생각하면 허무한 꿈일지도 몰라. 꿈일지도 몰라. 하늘이여 저 사람 다시 또 눈물이면 안 돼요. 하늘이여 이 사람 영원히 사랑하게 해줘요. 아, 사랑하게 해줘요. 아, 사랑하게 해줘요. 진짜 뭐 들어오셨어요. 세상에 삐쩍 말라가지고 밥이나 사서 드시지 뭔 돈이 있으시고. 아유. 오빠도 삐쩍 마르셨네요. 오빠도 밥이나 가서 두 분이서 같이 가셔서 식사 한 그릇 하시고 오세요. 아이고 제가 사드리고 싶네 참말로. 아유 감사합니다. 어떻게 괜찮았어요? 네. 앞으로 캔디 좀 성공할 것 같아요? 네. 아유 그럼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아이고 세상에. 박수 나왔을 때 제가 세월강이라는 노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노래는 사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좀 존경하고 늘 마음속에 담고 계셨던 유튜브 감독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오늘 이 자리에 오셨어요. 사실 이 캔디가 예? 뭐 하라고요? 아버지하고 엄마 하라고요? 또 눈물 짜라고요? 아휴, 그러면 세월강 여기 저희 그 감독님께서 저한테 그 노래를 한번 불러달라고 신청을 하셨는데 사실 지금의 캔디가 있기까지는 여기 앞에 계신 저기 그리고 뒤에 계신 유튜브 감독님들의 힘이 굉장히 커요. 유튜브 감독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세월강 노래 준비됐으면 자, 우리 이럴 때 박수 좀 주는 거예요. 세상에 그렇게 교육을 시켜도 그렇게 오빠는 뭐 젖꼭지 떨어져요. 감사합니다. 자, 세월강 준비됐으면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이 노래 처음 불러봤는데 어떻게 괜찮았어요? 네, 세월강이라고 변화한 가수님이 부르시는 건데, 네? 앵콜 해달라고요? 빨리 돌아라고요? 오빠가 해보세요. 그러면 겁나 힘들어요. 아이고 세상에 좀 쉴 시간도 주셔야지. 세상에 그렇게 무슨 노예 부려먹듯이 빨리 해라 빨리 해라 그랬어. 오빠 아니 할게요. 그냥 앉아 거기 계세요. 오빠 오시지 마시고. 아, 성격이 급해요? 아, 그러시구나. 그럼 저희 우리 뒤에 단장님의 부탁으로 아버지와 딸이라는 게 있어요. 아, 저는 사실 이런 공연 안 하고 싶어. 마음이 너무 아파서. 아유, 근데 또 해달라고 여기 좀 초대 손님이 계셔야 되거든. 예, 우리 저기 누구 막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모델을 좀 해주셔야 돼요. 좀 쳐다보고서 감정이 나와야, 우러나와야 되는데. 아유, 여기 엄마, 아버지 안 계세요? 응? 엄마, 모델 하실래요? 제가 모델료 드릴게요, 엄마. 네, 엄마 세상에 BMW 타고 오셨어, 엄마. 아이고, 우리 엄마 세상에 BMW 타고 다니시네. 엄마, 모델로 해주실래요? 그냥 앉아 계시기만 하면 돼. 아, 그래요? 그럼 엄마가 좀 해주실래요? 아이고, 의자는 두 개 갖다 놓고 제 세상에 초대 손님을 두 분 모셔야 되는데 언니는 머리가 허해가지고 엄마 같기는 한데 굉장히 이마박이 나랑 닮긴 닮았어. 그래서 내 엄마 하면 딱 되기는 쓰겄는데, 아니, 아빠 없어도 내가 즉석에서 한 사람 붙여드릴게. 네, 자, 만인이 원하니까 일로 오세요. 맞박이 나랑 똑 닮았구만. 세상에. 예? 예, 그 여기 데리고 가랴. 예, 모델로 드릴게. 아이고, 여기 오빠도 대급하게 하얗네. 두 분이서 커플이네, 커플. 아니, 내가 모델로 드릴 테니까 일단 저기 가서 의자 가서 앉기만 하면 돼요. 자, 나오세요, 얼른. 예, 저 가서. 아, 거래처세요? 오빠도 오셔야 돼요. 빨리 오세요. 그러니까 오빠니까 빨리 오라. 예. 의자가 두 개인데 남자 여자가 있어야지 세상에. 우리 인생 인간 사는 거는요, 만물은요, 저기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져야 돼요. 어이구, 아이고, 오빠 여기 앉으세요. 엄마, 혹시 한번 하고 오셨어? 다리는 그렇게 꼬지 말고, 자, 제 관객석을 바라보시고, 응, 자, 응. 그거는 하시는 거 봐가면서 저기 주는 거지. 지금 미리부터 모델료를 달라 그랬었고. 자, 두 분은 진짜 부부 맞으세요? 불륜 아니시죠? 신랑각세. 그러면 손 한번 잡으세요. 이렇게. 응, 자, 엄마가 가는 것보다 아버지가 이렇게 가. 엄마 의자 조금 더 붙여. 응, 응. 자, 그리고 아버지가 엄마 손을 지그시 잡아. 응, 자, 아이고. 자, 우리, 자, 여기 앞에 앉아 계신 두 분, 저기요! 아버지, 엄마가 개돈 떼인 거는 집에 가서 얘기하고. 가만히 있어. 지금 우리 분위기 잡아야 되니까. 웃지 마라, 진짜. 엄마, 세상에 맞박 좀 비춰주시오. 어찌 이렇게 똑같이 생겼다냐. 아이고, 세상. 자, 우리 지금부터 여기 두 분은 우리 이 땅의 아버지, 어머니세요. 자화상이세요. 이렇게 저기 두 분이서 만나서 결혼해서 아들, 딸 낳고 그 힘든 시간 그렇게 사시느라고 이렇게 머리가 하얘지시긴 하셨지만 지금 이 잡은 두 손 이렇게 보시면 참 아름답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불러드릴 곡 아버지와 딸이라는 곡인데요. 그 저기 김윤아 선생님하고 송혜 선생님께서 부르는 곡인데 이거를 제가 나름 2절을 제가 조금 각색을 해서 제가 불러드릴게요. 오빠 유튜브 보시면 다 나와. 캔디 품바 딱 치면 다 나와. 사진 찍을 필요도 없어. 응? 응, 유튜브로 봐요. 자, 음악 준비되셨어요? 자, 여자 키로 그냥 맞춰주시면 돼요. 응. 자, 음악 준비되셨으면 차렷. 오빠 웃지 마. 이거 이 노래를 굉장히 분위기가 있는 노래야. 응, 오빠 대급박 좀 저쪽으로 돌려줘. 내가 분위기가 안 살아서 그래. 자, 차렷 경례. 지금 캔디가 불러드리는 이 노래는 대한민국의 엄마, 아버지, 부모님께 들려드리는 곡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내가 태어나서 두 번째로 배운 이름 아버지. 가끔씩은 잊었다가 찾는 이름 우리 엄마 가슴을 아프게도 한 이름. 그래도 사랑하는 아버지. 세상 벽에 부딪혀 내가 길을 잃을 땐 우리 집 앞에 마을 내걸고 힘을 내서 오라고 집 잘 찾아오라고 밤새도록 기다리던 아버지. 내가 시집가던 날 맹시우를 붉히며 잘 살아라 하시던 아버지. 사랑합니다 우리 아버지. 두 분 항상 건강하시고 지금처럼 행복하세요. 내가 태어나서 첫 번째로 배운 이름 어머니. 언제라도 불러보면 눈물 나는 그 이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먼저 찾는 그 이름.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우리 엄마. 내가 엄마 뱃속에 10달 동안 있을 때 예쁜 놈만 보고 고운 말만 했다지. 내가 오래간만에 친정집에 가면 버터말로 뛰어오던 우리 엄마. 내가 시집가던 날 눈시울을 붉히며 잘 살아라 하시던 우리 엄마. 사랑합니다 엄마 엄마 우리 엄마. 아무리 바빠도 얼굴 한번 봅시다. 만나서 차 한잔 합시다. 사랑합니다 우리 부모님.
왜 시켜가지고 기다리세요. 출연료는 받아가세요. 진짜 눈물 나게 진짜 이건 뭐더러 시켜가지고 진짜 출연료예요. 하나씩 정말 감사합니다. 두 분 지금처럼 너무 보기 좋으세요. 행복해 보이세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세상에 뭐 한 게 있다고 운 것밖에 없는데. 아이고, 아버지 앞에 이빨이나 해서 넣지. 고생 많이 했어요? 아니, 아버지도 고생 많이 하셨어. 아버지 울었어? 세상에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하네. 아유, 세상에. 잘하셨어요? 아유, 가요, 아버지. 계속 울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지갑을 통 털어서 이렇게. 세상에 이게 얼마다냐? 그건 5,000원짜리네. 오빠 집에 차비는 있어요? 지갑을 털털 털어서 주시면 어떻게 차비는 드릴게요. 응? 택시비 3,000원이면 돼요? 그냥 걸어가셔도 돼. 오빠 뭐 듣고 싶으신 노래 있어요? 뭐요? 뭐요? 응? 아무거나 다 줘. 응. 아, 유정철님의 노래. 아이고, 세상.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려고 드린 거 아닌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유정철님의 나는 가련다. 제가 사실 그 노래를 잘 모르는데 한번 할까요? 이렇게 큰 돈도 주셨는데. 동백 아가씨, 두 곡을 해달라고요? 그러면 나는 갈련다, 나는 갈련다. 그 시기 일단 먼저 틀어주시고 동백 아가씨 틀어주세요. 돈을 이렇게 주셨으니까 그거는 오빠 차려 경례. 제가 이 노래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잘 몰라요. 하지만 제가 최선을 다해서 불러드릴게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오빠, 제가 이거는 내년에 꼭 용봉 순대축제 때 꼭 그때 잘 배워서 불러드릴게요. 자, 그럼 두 번째 신청곡 동백 아가씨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동백 아가씨 차려 경례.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의 겨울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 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어. 오빠 어떻게 만족하세요? 동백 새겨진 사연 말 못할 그 사연을 가슴에 안고 오늘도 기다리는 동백 아가씨, 가시님은 그 언제 그 어느 날에 외로운 동백꽃 찾아오려나. 지갑 털리신 오빠 어떻게 만족하셨어요? 세상에 분위기 이렇게 좋을 때 엿 하나 뭐 좀 팔면 도망갈 것 같고 마지막 곡으로. 응. 네? 응.